도곡 공원역이 신설될 예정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역삼역, 언주역, 학동역, 그리고 압구정역까지 연결되는. 네, 안녕하세요. 재테크쌤 달둥파파입니다. 오늘은 위례과천선 지하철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뉴스 기사를 먼저 살펴보고 지도를 보면서 어느 위치에 지하철역이 대략적으로 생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지하철 노선도가 발표된 것은 아니지만 오늘 영상 보시고 대략 이쯤에 지하철역이 들어선다는 계획을 미리 파악하시고 큰 그림을 그리는 용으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뉴스 기사 살펴볼게요. 대우건설이 지난 11월 7일에 위례과천선 광역철도 민간투자사업 KDI 적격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길이가 약 28km 정도고요. 정거장 약 15에서 17개소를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과천과 위례, 압구정 이렇게 Y자로 연결하는 형태고요. 착공은 26년 말에서 27년 착공을 해서요. 공기는 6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계획대로 된다면 2032년부터 2033년 정도에 완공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좀 지도를 좀 살펴보면서 역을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과천정부청사역 4호선역을 시작으로 해서요. 반대쪽에 있는 복정역까지 연결하는 건데요. 이곳이 위례 과천선이 되겠죠. 과천정부청사역부터 출발해가지고 과천 문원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문원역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그리고 대공원역과 경마공원역을 지나서 우측으로 가서 이쪽에 주암역이라고 새로운 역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주암동에 주암지구가 택지 개발 중이죠. 따라서 그쪽에 주암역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조금 더 가서 우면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양재 시민의 숲역으로 가서 우측으로 구룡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구룡역에서 일원역을 지나서 수서역을 지나서 내려와서 세곡역이 신설될 예정이고요. 신문정역을 지나서 복정역까지 이렇게 오는 노선도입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양재 시민의 숲과 구룡역에서 나와서 만나서 도곡공원역이 신설될 예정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역삼역, 언주역, 학동역, 그리고 압구정역까지 연결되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남과 과천, 위례, 서울 및 수도권에서 핵심 지역을 연결하는 아주 좋은 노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주암 쪽과 우면 쪽에 지하철 노선이 없기 때문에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상당한 호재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호재가 되겠죠. 그리고 또 이거 우리가 함께 봐야 될 게 최근에 서울의 그린벨트를 해제하면서 주택 공급을 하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쪽이 서리풀 지역이라고 원지동 일대에 바로 이 청계산 입구역 쪽인데요. 서초 그린벨트 해제에서 공급되는 주택들과 청계산 입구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가서 양재 시민의 숲역을 통해서 과천으로 갈 수 있고 위례로 갈 수도 있고 기존대로 신분당선으로 강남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발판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요. 또 좋은 점이 위례과천선 연장망 교통계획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우면역과 주암역, 경마공원역, 문영역, 정부과천청사역을 또 연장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원문, 갈현, 인덕원을 지나서 내손동, 백운호수역, 오매기, 의왕시청역, 지금 이쪽에 의왕 고천지구가 개발되고 있죠. 이러한 신규 택지들까지 연결할 수 있는 연장망이 추가로 공급될 예정이니까요. 지금은 Y자 형태로 시작해서 추후엔 이 Y자가 더 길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의왕 부분까지 좋은 호재가 될 수 있고 기존의 위례 신도시까지 엄청난 좋은 호재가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강남 주민들에게 큰 편의를 제공할 예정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2호선, 신분당선, 9호선, 7호선, 3호선, 수인분당선까지 이 강남을 지나는 지하철이 정말 촘촘하게 많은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이 사이에 또 세로로 위례과천선이 생기면서 격자형으로 지하철 역세권들이 다 완성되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에 있으면은 어느 지하철역을 이용하든지 도보로 충분한 짧은 시간 내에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더욱더 집중화되고 강력해지는 것을 우리가 미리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뉴스 기사에서도 보시다시피 본 사업 영향권에 있는 총 9개의 공공주택지구에 8만 6천 명 규모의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지금 말씀드린 위례과천선 신규 철도 노선을 통해서 교통난이 해소될 예정이고요. 과천주암 공공주택지구 및 서울 강남 공공주택지구 이러한 곳들의 직접적인 영향 플러스 의왕까지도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위례 과천선은 아직까지는 민자 적격성이 통과한 수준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지하철 노선도가 확정되진 않았습니다. 나중에 확정되면은 제가 정확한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위례 과천선이 통과됐는데요. 반면에 위례 신사선은 몇 년째 지금 사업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어요. 이 내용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위례 신사선은 위례 신도시로부터 송파구를 지나서 학여울을 지나서 강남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경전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례 신사선은 GS건설이 참여해서 2018년에 민자 적격성을 통과했지만 사업비 문제로 계약 해지 사태를 겪은 이후에 새로운 사업자를 지금 찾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가 예산을 투입하는 재정사업으로 전환키로 했지만 기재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야 하는 등 높은 문턱을 다시 넘어야 하는 상황이라고 기사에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민원이 이렇게 많은 것이 사업의 진행을 막는 하나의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곳곳에서 청담사거리역을 넣어달라 등의 역신설 민원이 4-5개씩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서울시에서도 이 민원 해결이 곤란해서 빠르게 지금 협의점을 찾지 못하니까 사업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이 위례 과천선이 통과해서 사업이 진행될 예정이지만 위례 신사선은 잘 진행이 되고 있지 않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언젠가는 잘 이 사업이 진행돼 가지고 더욱더 주민들이 생활이 편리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짧은 시간 동안 위례과천선이 추진될 것이라는 뉴스 기사를 살펴보고 지도도 같이 분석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